안녕하세요, 장난감황제입니다. 저희 보물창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만난 부분은요, 바로 변신 합체 연구소 터닝메카드 팔 합체 지 에잇 타테 알카 가크엑론. 와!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쥐, 푸, 테로, 타토스 주니어, 알타 주니어, 카울, 가고토스, 크라켄, 엑스, 하이드론. 자, 이걸 다 합해서 지 에잇 타테 알카 가크엑론. 와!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변신해볼까요? 세럼 메카, 쥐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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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것이 바로 그레이트 합체 지 에잇입니다. 와! 자, 그럼 지금부터 합체를 해볼까요? Let's go go! 첫 번째, 점보 X를 준비합니다. 자, 점보 X 여기다가 하이드론과 가고토스를 준비합니다. 점보엑스를 옆으로 놓은 다음에 가고토스 여기 자석 있는 곳과 하이드론 자석 있는 곳 여기를 붙여줄 거예요. 여기 있는 하이드론 있는 여기 자 접히는 거를 자 넘겨주고 X의 자석 위에다가 이렇게 맞물려줍니다. 짠! 여기까지 삼 단 합체! 쭈잉. 여기는 알타! 알타 주니어를 변형시켜줘요. 쭈잉, 쭈, 쭈. 자, 준비 완료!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타나토스 주니어를 변형시켜줘요. 자, 다리를 붙이고 팔을 쭉 올린 다음에 어깨를 쫙 펴줘요. 그래가지고 양팔 앞으로 해주고, 자, 자, 위에 있는 등껍질은 이렇게 모양이 되도록 해주고 여기 있는 발은 이렇게 굽혀줍니다. 자, 준비 완료! 자, 이제 여기 있는 알타를 여기 있는 발부터 앞에 껴주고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발을, 양발을 끝까지 밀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타나토스의 양쪽 팔로 자, 알타의 뒤쪽을 딱 손으로 잡아줘요. 이렇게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알타가 이렇게 수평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잘 보이죠?
자, 여기서 짠! 오늘 하이라이트 테로가 등장합니다. 테로! 테로 그린인데요. 아, 골드 버전. 자, 테로는 여기 앞에서 봤을 때 어, 왼쪽, 그러니까 실제로는 오른쪽 날개에다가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 있는 구멍에다가 여기 있는 날개를 끼워줄 거예요. 잘 봐요. 이렇게 날개를 끝까지 쭉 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밀어주면은 딱 들어갑니다. 보이죠? 그 다음에 이거를 꺾어줘요. 자, 이렇게 하면은 고정이 완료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까 X 삼 단 합체한 거를 합체해 줄게요. 이앗 합체! 쭉. 여기 뒤에 요거를, 여기 끝에 여기 모서리를 여기 있는 동그란 거 두 개 딱 맞게 갖다 준 다음에 머리를 살짝 내려서 다시 머리를 다시 올려줘요. 그 다음엔 여기에 있는 크라켄을 자, 여기 이렇게 올려주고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탁 끼워주고 얹혀주세요. 여기는 부리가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으로 카울을 이렇게 이렇게 올린 다음에 날개를 여기 있는 자석이 여기에 있는 가고토스의 자석에 붙도록 자, 끼워주세요. 짠! 지 에잇 타테 알카 카크엠넌! 와! 둔 투투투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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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투투. 자, 이제 필살기를 날려보자. 쭉. 필살기.
테로 삽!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더 높이 날아 새로운 세상으로 너와 나의 히든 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 지금 이 순간 Want to fly so high.